진정한 복음은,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떤 불신과 분리도 넘어서게 하고 화해의 자리에 서게 만들어 버립니다. 그래서 어떤 가정도 이 복음이 들어가게 되고 그 한 사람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살아내기 시작하면 반드시 그 가정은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. 그가 품고 기도하는 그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눈물로 씨를 뿌렸으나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는 역사가 나타난단 말입니다. 왜냐하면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이에요. 그러므로 교회는 다른 것 없어요. 얼마나 많이 모였느냐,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하느냐, 그것도 중요하죠, 사실은. 그러나 그건 핵심이 아닙니다. 그들이 복음으로 가득 차 있느냐, 그 복음이 나타나고 있느냐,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특히 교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속한 가정입니다. 가정. 가정에서 내가 먼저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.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야 합니다. 그 복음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아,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다 힘들다고 하고 집집마다 부부싸움하고 사람들이 다 죽겠다고 하는데 왜 우리 엄마는 항상 웃을까? 왜 우리 엄마 아버지는 서로를 위로할까? 여러분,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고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. 주여, 나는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인데 바울처럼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주장하기보다도 상대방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? 하나님은 선을 이루실 분이다. 그럴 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돼 있어요.